연우야, 잠꾸러기 코알라 딸기 가져와. 뭐 고를 거야? 연우 골라. 연우 골라. 골라. 잠꾸러기 코알라 고를 거야. 안녕, 나는 코알라야. <gasps> 나무에서 뒹굴뒹굴. 아이, 심심해. 엄마, 나랑 놀아요. <gasps> 오, 아이, 너무 귀여워. 이렇게 잠꾸러기 코알라는 나무를 잡고 자고 있어. <gasps> 엄마가 드디어 잠에서 깼네. 엄마 따라 어슬렁 어슬렁 업혀서 이동하는 거야. 어디로 갈까? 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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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물. 맛있는 밥도 먹고 유칼립투스 잎을 먹는데. 우와, 나뭇가지를 꽉 잡고 발톱으로 꽉. 봐봐. 우와, 발톱이 이렇게 갈라져 있어. 오, 잘 노네. 오, 갈라진 발가락으로 나무를 꽉 잡았어. 아기 코알라도 잘 잡았네. 봐봐, 날카로운 발톱도 있대. 발톱 엄청 길다. 우리 연우 손가락, 손톱 다 잘랐지? 오. 대단한데? 발톱도 이렇게 날카로워. 오. 대단한데? 엄마 코끼리 코알라한테 아기 코알라가 업혀서 가네. 짜잔. 으차! 이렇게 냄새 맡는 거야? 찾았다. 맛있는 음식 있다. 올라가자. 나무 위로 올라가는 거 아기 아직 어렵나 봐. 그래도 괜찮아. 엄마가 도와줄게. 우리 연우도 엄마가 도와줬지? 엄마는 언제나 우리 연우 돌봐줄게. 머리도 벅벅 굴고. 엄마한테 매달려서 여기저기 이동할 거야. 아, 아직 더 가야 돼? 벅벅 벅벅벅벅 이렇게 연우처럼 머리를 귀를 이렇게 벅벅 긁네. 나는 가려워서 머리를 빡빡. 아이 시원해. 아이 가려워. 엄마가 귀 가려운지 귀를 벅벅벅 긁었어. 우리 아기 코알라는 엄마 코알라가 너무 좋대. 엄마 사랑해요. 이제 나도 자라가 엄마한테 꼭 매달려서 가야지. 봐봐, 아기 코알라 어딨어, 연우야? 아기 코알라 여기 밑에 있어. 응. 여기 밑에 여기 매달려 있어. 연우가 이렇게 넘길 거야? 엄마 품은 언제나 따뜻해. 우리 연우도 엄마한테 와서 안길 거야. 이리 와. 아, 이리 와. 사랑해.